안녕하세요, 다육하우스입니다. 요거는요, 꽃향기 야생화에서 데리고 온 가솔송이라고도 하고 진펄이라고도 합니다요. 가격은 25,000원짜리고요. 월동은 잘 된다고 해요. 요런 이제 요걸 가지고 왔는데 가지고 온 지 한 열흘 정도 됐어요. 근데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. 이게 흙이 이렇게 보니까 얼마 안 됐어요. 자꾸 옮기기가 미안해 가지고 제가 분갈이를 하지 않고 요렇게 두고 보고 있는데요. 일단 꽃 한번 볼게요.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. 이파리가 요렇게 소나무처럼 요렇게 생겼잖아요. 그래서 이름이 가솔송 요렇게 이름이 붙었답니다. 소나무처럼 요렇게 생겨서 꽃은 요렇게 연꽃처럼 초롱초롱초롱 초롱꽃처럼 요렇게 생겼습니다. 굉장히 꽃이 예뻐요. 요게 애호가님들이 키우고 계실 때 아이고야 이게 무슨 꽃이지 하고 제가 그렇게 예뻐했더니 있죠. 그 아이예요. 자, 꽃향기 사장님은 이걸 진펄이라고도 한다는데 이 진펄이는 검색하면 아무것도 나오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가솔송으로 해가지고서 분갈이 한번 해보고 키우기 한번 알아볼게요. 1년 내내 요런 푸른 상록의 작은 잎을 가지고 있고요. 꽃이 이게요, 요 새순이 이렇게 나오면 연중개화를 하는 꽃이라고 해요. 요게 종 모양으로 조롱조롱 그렇게 예쁘게 달리잖아요. 근데 이게 가솔송이 핑크도 있고 흰색도 있고 빨강 종도 있대요. 그런데 유럽에서 이게 나오는 게 있고 또 이게 우리나라 고유종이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참 이게 헷갈려요. 진펄이라 그러니까 이게 유럽종이 아닐까 싶어요. 우리나라 고유의 가솔송은 가는 솔잎을 닮았다 하여 가솔송이라고 부르고요. 6월에서 8월 달에 개화를 한다고 해요. 그리고 이 가솔송은 요렇게 햇순 있죠. 요렇게 햇순에서 피는 게 아니라 요렇게 순이 요렇게 자르면 묵어야지 그 묵은 가지에서 초롱초롱 조롱조롱 또 온다고 해요. 그런데 또 유럽종 있죠. 아소가솔송이라는 게 있어요. 참 헷갈립니다. 그 아소가솔송은 이렇게 햇때에도 또 온다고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고유종이 아니고 유럽종이 아닌가 전 요렇게 생각을 해요. 우리나라 고유종은 중국, 일본 뭐 이렇게 등지에서도 분포를 하고 있는데요. 백두산하고 저기 이북 지역에 고산지대에서 자생하는 상록 화력 관목이라고 해요. 분홍색, 흰색 이렇게 되는데 키가 10에서 한 25cm, 뭐 30cm 내외로 큰다고 해요. 우리나라 고유종은 굉장히 작게 이렇게 자라고 귀한 식물이라고 해요. 가솔송이.
근데 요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진펄이라 그러는 거 보니까 유럽에서 이게 도입종이 아닌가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게 없어요, 이게요. 그래가지고서 그냥 가솔송 키우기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고 거기에 맞춰서 분갈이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꽃말은 수줍음이라요. 아까 보시게 되면 꽃이 조롱조롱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. 그 모습이 아마 수줍음을 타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은 그런 생각이 돼요. 번식은요, 실생은 씨앗을 뿌리는 거죠. 실생도 되고 삽목도 된다고 해요. 흙은 배수 잘 되게 이렇게 해가지고 배수 잘 되게 해서 심으면 된다 그러고요. 물주기는 겉흙이 마르면 듬뿍듬뿍 이렇게 주면 되고요. 요거는 별 뭐 까탈스럽지 않고 잘 큰다고 해요. 그런데 여름에 시원하게 키워야 된대요. 햇빛에다 두지 말고. 왜냐면 백두산 이런 데 막 고지대는 바람도 많이 불고 또 그 환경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통풍 잘 되고 시원하게 여름에 키워줘야 된대요. 우리나라보다 좀 그쪽 지역이 계속 시원해서 그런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그래서 반그늘에 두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이렇게 키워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요. 이게 가지치기를 이렇게 잘하면은요, 연중 개화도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이걸 한번 오늘 분을 한번 옮겨 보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자, 요렇게 롱화분을 요렇게 준비를 했는데요. 길이감이 좀 있어 가지고요. 자, 이거를 이만큼을 배수를 꽉 채웠어요. 거의 절반 정도 되게 이렇게 해서 이거는 난석을 많이 채웠어요, 제가. 자, 이렇게 해갖고요. 배수 잘 되게 이렇게 해가지고 절반 정도를 이렇게 채웠고요. 흙은요. 자, 아까 분갈이 하면서 조금 좀 비벼 놓은 흙인데요. 처음처럼 야생토 50에다가 토동이 다육 흙을 50을 해가지고 배수 잘 되게 여름에 배수 잘 되게 심으라 그래서 요거 이탈리안 볼을 조금 넣어서 요렇게 희석해 놓은 흙에다가 요렇게 심어 주려고 합니다. 한번 뽑아 볼게요. 분해서요. 이게 이 분갈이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뽑아보기 참 미안합니다. 가솔송이요. 굉장히 비싸요. 막 가솔송이 아우 가격이 상당히 나가요. 근데 요거는 조금 좀 저렴한 편이에요. 그 가솔송 제가 만나본 것 중에. 그리고 잘 나오지도 않아요, 이 가솔송이. 자, 요렇게 생겼어요. 배수는 잘 되게 요렇게 했는데 녹소토도 요렇게 좀 들어가 있고 요런 식으로 화분에서 요렇게 됐는데 분갈이 한 지는 얼마 안 돼요. 흙도 진짜 배수 잘 되게 요렇게 해서 녹소토도 좀 들어가 있고 요렇게 돼 있어요, 흙이. <coughs> 자, 요거는 다 털지 않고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자꾸 털기가 미안할 정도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흙이 정말 좋게 잘 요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도 한번 살짝 한번 더 털어 볼게요. 안에도 계속 좋아요, 흙이. 혹시 또 바깥 흙만 좋은가? 이렇게 해서 살펴봤는데 안에 흙도 좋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그대로 넣을게요. 자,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해서 넣어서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이제 넣어 주는데요. 높이가 조금 깊은 것 같아서 흙을 조금만 더 넣어 줄게요. 이렇게 해서 자, 맞춰서 요렇게 입주를 했어요. 입주는 이렇게 하면 잘 될 것 같아요. 자, 바깥에 채워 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위에 복토까지 해서 이렇게 이제 끝났고요. 또 하나요. 아이고야, 이 아이가 새로 들어오는 신종이랍니다. 요즘에 올해 뭐 이렇게 들어왔나 봐요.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요, 자료가. 이와기리소우. 자, 요거 가격은 20,000원이에요. 자, 그런데 요걸 한번 분갈이를 해볼 텐데요. 흙은 그대로 배수 잘 되는 이 흙에다 이렇게 사용해 주려고 해요. 한번 뽑아 볼게요. 꽃은 굉장히 예쁘죠. 자, 뽑았는데요. 마사하고 순 녹소토에 돼 있어요. 이렇게 녹소토. 요게 이게 그 이름에 보시게 되면 기리소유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일본 이름이잖아요. 그래서 이게 녹소토 여기에다가 이렇게 화분갈이가 됐는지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배수를 잘 되게 여기 밑에 란석을 깔고 배수 잘 되는 아까 그 나온 거 있죠. 굵은 거. 굵은 요 밑에서 나온 거 마사를 이렇게 이제 여기다 채웠어요. 그대로 넣어주려고 해요. 왜냐면 녹소토에 그대로 돼 있고 얼마 안 됐어요. 이게 뿌리를 뭐 건드릴 필요도 없겠어요. 자, 그래서 그대로 요 흙에다가 배수 잘 되게 비볐잖아요. 이 흙을 그대로 해서 이렇게 넣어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요렇게 해서 그것만 잘 맞춰서 화분에서 깊이만 잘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아무것도 뭐 뿌리도 뭐 자라 나온 것도 없어요. 그리고 자료도 없어요. 이게 꽃은 그렇게 예쁜데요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입주를 한번 시켜줘 볼게요. 자료가 없기 때문에 물주기는요, 그냥 겉흙이 마르면 요렇게 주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잎장이 약간 도톰해요. 저기 뭐죠? 우이엽 있죠? 그런 거 키우듯이 키우면 되지 않을까, 전 요런 생각도 해봤어요. 자, 요렇게 해갖고 분을 옮기기를 했어요. 요거는 분 옮기기를 했고요. 햇볕이 얼마나 필요한지 뭐 요런 것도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키워보고서 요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자, 추위는 이게 월동이 안 된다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일본에서 이걸 넘어왔기 때문에 추위도 좀 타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5도, 영상 5도 이하로는 안 떨어뜨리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요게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이렇게 해보고 만약에 추위가 타면은 안으로 또 들어가야 되겠죠. 요거 제가 키워보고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자, 요거를 한번 요렇게 얹으려고 했더니 그것도 얹을 뭐 그런 저기가 안 나네요, 보니까. 자, 요것도 하나 요렇게 얹어 주려고 했더니 요런 거 얹어줄 그런 틈도 안 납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이파리 요렇게 됐어요. 자, 물 줄게요. 물 많이 줍니다. 많이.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<laughs> 애호가님들은 주라고 하는데요. 자, 많이 주세요. 많이 주면서 흙이 쫙 잘 깔아앉아야 됩니다요. 자, 이렇게 해서 물 계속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여러 번 많이 주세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요. 물은 줬고요. 자, 이렇게 분갈이가 끝났는데요. 너무 춥지 않게 하셔야 돼요. 이제 요게 분을 다 털지는 않았지만 요거 가솔송은 월동이 된다고 하지만요. 이렇게 분 옮기기를 해서 월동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하우스 안에서 키울 거고요. 요것도 5도 이하로는 안 떨어뜨리면서 이렇게 키울 예정이에요. 그리고 요거 이 미르 몰약을 좀 쳤고요. 요렇게 물을 요거 자, 인트라를 요렇게 치면 아까 그게 좀 같이 요렇게 내려가잖아요. 자, 요렇게 해서 조금만 자, 활동 잘하게 월동 저기 활착 잘하게 요렇게 해서 쳤어요. 자, 요렇게 해서 분갈이를 했는데요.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세요. 요거는 키우면서 제가 좀 일러 드릴게요. 꽃이 이거 언제 피는지도 안 나와 있어요. 참 신기한 아이입니다. <laughs> 자, 감사합니다. 다육하우스입니다.